여기는 강원도 인제군 북면 한 마을의 뒷산입니다. 늦가을 정취가 흠뻑 느껴지는 가운데 숲속에서는 많은 풀꽃들이 열매를 익히고 있습니다. 열매 속에는 씨앗이 들어있어서 그 씨앗으로 식물들은 종족을 유지해갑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 풀꽃, 즉 초본들의 열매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사를 시작해서 처음 만난 식물은 국화과의 조밥나물입니다. 조밥나물은 해안가에서는 저지대에도 자라는 게 관찰되지만 산지에서는 높은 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열매에 꽃받침이 변한 우산털이 있어서 멀리까지 씨앗을 산포시킬 수 있는 식물입니다. 다음으로 만난 식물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투구꽃입니다. 뿌리에 독이 있어서 사약의 한 재료로도 사용했다는 식물인데요. 열매는 골돌과라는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다 익으면 윗부분이 터져서 씨앗이 나오게 됩니다. 씨앗에는 폭이 좁기는 하지만 날개가 달려 있어서 씨앗이 어미식물로부터 멀리 퍼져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잎 두 장이 난 모습이 나비가 날개를 펼친 모습과 유사하다고 해서 나비나물이라고 불리는 식물입니다. 콩과 식물인 이 식물의 열매도 지금 볼 수가 있었는데요. 꼬투리 모양으로 생긴 콩과 특유의 열매 모습을 한 열매가 잎 겨드랑이에서 네다섯 개씩 달려 있습니다. 협과라고 불리는 꼬투리 모양의 열매를 갈라보면 그 안에 작은 콩 모양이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탐사 중에 다음으로 만난 식물은 등골나물입니다. 국화과 식물로서 키가 잘 자라면 1m 50cm까지 자라는 그런 식물인데요. 어린 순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열매는 수과라고 하는데요. 이 수과는 열매와 씨앗이 거의 구분되지 않는 그런 열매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매가 익을 시기에는 줄기와 뿌리에서 난 모든 잎들이 시든 상태가 됩니다. 등골나물의 열매에는 다른 국화과 식물의 열매들처럼 꽃받침이 변한 우산털이 발달해 있는데요. 이 우산털은 등골나물의 열매, 즉 씨앗을 멀리 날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다시 국화과 식물의 열매가 잘 여물고 있군요. 이 식물은 솜나물이라는 식물인데요. 이 솜나물은 특이하게도 봄에도 열매를 맺고 가을에도 열매를 맺는 그런 식물입니다. 봄에 나오는 식물은 식물체 자체가 작은데요. 가을에 나오는 식물체는 식물체 자체도 크고 열매도 크게 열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 모양 꽃에 달린 수십 개의 꽃에서 하나하나의 열매가 발달하는데요. 각 열매에는 꽃받침이 변한 우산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우산털은 씨앗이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아직까지 노란 꽃이 남아있는 미역취입니다. 이 미역취는 국화과 식물로서 나물로서도 먹는 그런 식물인데요. 한편에서는 꽃이 피어 있지만 또 한편에서 대부분의 개체들은 이미 열매를 익히고 있습니다. 머리 모양 꽃, 즉 두상화에 여러 개의 꽃들이 모여서 꽃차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꽃에서 열매가 하나씩 발달하게 되고요. 그 열매는 수과로서 열매가 곧 씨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매에는 다른 국화과 식물들과 마찬가지로 꽃받침이 변한 가털, 즉 우산털이 있어서 씨앗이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탐사에는 국화과 식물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는데요. 지금 열매가 맺힌 식물은 국화과가 아닌 앵초과에 속하는 큰 까치 수염입니다. 꽃이 필 때 위쪽 한쪽을 향해서 꽃들이 많이 피는데 열매에서도 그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큰 까치 수염의 열매는 삭과라고 부르는 열매의 한 종류인데요. 처음에는 전체가 둥근 모습이면서 닫혀 있지만 열매가 성숙하게 되면 열매의 윗부분이 뚜껑처럼 열려서 작은 씨앗들이 밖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꿀풀과의 향유는 전체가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열매를 익히고 있습니다. 향기가 나서 붙여진 우리말 이름 향유라는 이름은 바로 이 시기에 이 식물체에서 나는 향기로운 냄새에서 실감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열매와 줄기를 꺾어서 집안에 넣어두면 그 향기로운 향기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식물입니다. 다음에 만난 식물은 물레나물과의 고추나물입니다. 아직까지 푸른 잎을 달고 있는데요. 열매도 완전히 성숙이 되어 있습니다. 달걀 모양이 이 열매 속에는 깨알보다도 훨씬 작은 아주 작은 씨앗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열매가 완전히 성숙하면 열매의 윗부분이 벌어져서 씨앗이 밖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물레나물은 물레나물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꽃잎이 물레 모양으로 배열하기 때문에 우리말 이름은 얻은 식물인데요. 오늘 탐사에서 씨앗을 익히고 있는 열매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물레나물의 열매는 삭과라고 하는 열매의 한 종류인데요. 달걀 모양의 열매가 있고 그 열매 속에 많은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열매가 완전히 성숙하면 세로로 열매가 갈라지면서 그 안에 있던 씨앗들이 밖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아직까지 푸른 잎을 자랑하고 있는 물레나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열매 탐사에서 다음으로 만난 식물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으아리 열매였습니다. 으아리는 사실은 덩굴식물로서 목본에 속하지만은 줄기가 약하고 풀처럼 보이는 특성이 있지요. 으아리의 열매는 열매 끝에 꼬리처럼 생긴 깃털을 가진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 깃털이 길이에 따라서 으아리 속에 속하는 여러 종류의 으아리 속 식물들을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으아리의 열매 끝에 달린 깃털은 길고 사방으로 빗살처럼 털이 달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삼과의 나도송이풀 열매는 아름다운 꽃에 비해서는 보잘것없는 모습이군요. 이 열매 속에 많은 씨앗들이 들어 있고요. 그 씨앗으로 다음 해 종족을 번식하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마타리가의 뚝갈도 열매를 익히고 있습니다. 열매에는 가장자리에 넓은 날개가 발달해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날개 역시 씨앗을 멀리까지 퍼지게 하는데 유리한 점이 되겠죠. 마타리하고 유사하지만 하얀 꽃이 피기 때문에 구별되는 식물이며 잎의 모양도 마타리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건조한 곳을 좋아하는 국화과의 가을꽃인 구절초는 아직 꽃을 피우고 있군요. 그 옆에는 열매가 성숙하고 있는데 아직 완전하게 열매가 익지는 않은 상태군요. 덩굴성 풀인 꼭두서니과의 꼭두서니도 까만 열매를 익히고 있습니다. 이미 잎은 다 지고 까만 열매만 덩굴성 줄기에 남아있군요. 전국 어디에서나 볼 수 있지만 특히 강원도 지방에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가을꽃인 국화과의 까실쑥부쟁이는 풍성한 열매를 익히고 있군요. 두성화 머리 모양 꽃에 수십 개의 꽃이 달리고 각각의 꽃에서 하나의 열매가 발달하였습니다. 그 열매는 씨앗이 되는데 열매마다 꽃받침이 변한 우산털, 갓털이 있어서 씨앗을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떤 환경에서나 잘 적응해 자라고 꽃도 색깔이 아주 아름답고 번식도 잘 되는 식물이므로 원예 자원으로서 가치가 높습니다. 강원도 인제의 한 마을 뒷산을 3시간째 돌아보고 있는데요. 열매를 익히고 있는 식물이 참으로 많군요. 지금 보시는 식물은 산층층이라는 식물입니다. 층층이 꽃과 유사하지만 식물체의 높이가 높고 화서가 느슨하게 달리는 그런 특성으로 구분되는 식물이죠. 겉에 털이 나 있는 꽃받침통이 열매로 발달하고 그 꽃받침통 안에 씨앗들이 들어 있습니다.
국화과의 이고들빼기 열매가 완전히 성숙해서 하얀 우산털을 자랑하고 있군요. 이고들빼기는 가을에 꽃이 피는 식물로 봄에 꽃이 피는 고들빼기와는 구분되는 서로 다른 종입니다. 고들빼기는 잎이 줄기를 감싸는 데 비해서 지금 보시는 이 고들빼기는 잎이 줄기를 감싸지 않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몇몇 개의 꽃이 머리 모양 꽃 두상화를 형성하는데요. 각각이 낮꽃에서 열매가 발달합니다.
열매 끝에는 꽃받침이 변한 우산털이 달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난 식물은 국화과의 덤불쑥입니다. 열매를 한창 익히고 있는데요. 국화과의 쑥 종류들은 가을철에 모두 열매를 익히게 됩니다. 줄기 위쪽에 가지에 많은 수의 꽃을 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덤불쑥은 무리를 지어 자라고 키가 크고 왕성하게 자라는 모습이 특징적인 쑥의 종류입니다. 덤불쑥 주변에서는 덤불쑥 외에도 더위지기, 쑥, 뺑쑥 같은 여러 종류의 쑥들이 열매를 익히고 있었습니다. 다른 식물에 붙어서 기생하는 기생식물인 새삼도 열매를 익히고 있었습니다. 새삼은 녹색인 부분이 없어서 광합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체의 줄기나 잎에 자신의 줄기를 붙여서 거기서 영양분을 빨아먹고 사는 기생식물입니다.
새삼의 열매는 예부터 약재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토사자라는 약명으로 사용되며 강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이 새삼의 열매를 몇 해 전에 술로 담가 본 적이 있는데요. 약효를 떠나서 술맛 자체가 아주 좋은 새삼주가 되더군요.
새삼보다 요즘 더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이 미국 실새삼인데요. 이 미국 실새삼은 외래종이고 새삼에 비해 줄기가 가늘고 꽃의 모양과 열매 모양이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원도 인제군 북면 열매 탐사에서 마지막으로 만난 식물은 꿀풀과의 배초향이었습니다. 배초향은 경상도 지방에서는 방아풀이라고 부르면서 잎을 추어탕 등에 넣어 먹는 향신료로도 사용하는 식물입니다.
줄기 끝에 핀 많은 꽃에서 열매가 만들어지고 그 열매 안에 아주 작은 씨앗들이 여러 개 들어있는 식물입니다. 오늘 몇 시간 동안 가을 숲에 들어서 30여 종의 풀꽃들의 열매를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풀꽃의 열매와 씨앗을 관찰하기에 좋은 시기가 바로 지금 가을입니다.